안녕하세요. 14번째 영상을 해야 되는데 삼각대가 망가져갖고 그거를 다시 구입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좀 너무 늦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 주를 건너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이거 할 때 한 주에 꼭 한 번씩은 영상을 꼭 올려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계획도 잡고. 근데 그게 그냥 아무 말 없이 건너뛰면은 나하고의 약속이 좀 잘 안 지켜지는 것 같아갖고 마음이 좀 그래서 그냥 내가 이렇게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잘 살고 있는 거는 다 거기에 베이스가 있답니다. 그 베이스 중에 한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 이야기를 그냥 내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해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저희 아버지는 지금 91세세요. 91세시고, 저희는 형제가 7명이랍니다. 그것도 다 딸만 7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우리 보고 딸 부잣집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딸 부잣집, 그쵸, 부자죠. <laughs> 근데 다 칠공주라고 막 얘기해갖고 어렸을 때는 아, 우리가 공주인가 보다 그냥 그러고 지냈는데, 어느 날 우리 조카 녀석이 이모들이 마녀가 될 수 없다고, 이제 점점 마녀의 그 포스로 접어드는데 마녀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마녀가 빗자루를 타려면은 48kg 이하가 돼야지 마녀를 등극할 수가 있대요. 근데 이모들은 절대 그럴 수 없으니까는 그냥 공주로 남아 있어야 된다고. <laughs> 그래갖고 우리가 한바탕 웃은 적이 있는데, 그래, 저희는 7 중에 저는 둘째예요. 둘째고 저희 언니가 있고 동생 밑에 5명이나 있죠. 근데 저희 아빠가 저희들을 어렸을 때 되게 많은 다른 아빠와 달리 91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주 할아버지신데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요즘 아빠처럼 해주셨어요. 책도 많이 다양하게 사주셨고, 이 에피소드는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근데 저희 아빠는 저희 어렸을 때 영화도 이렇게 데려가 주시고 그랬댔어요. 근데 그때 사운드 오브 뮤직이 딱 이렇게 개봉을 했을 때인데 저희 큰언니랑 그 다음에 저랑 셋째를 데리고 아빠가 여기 이제는 극장으로 데리고 영화를 보여주러 이제는 갔었어요. 그 밑에 넷째, 뭐 다섯째, 여섯, 일곱째는 너무 애기라서 엄마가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아빠랑 큰언니랑 나랑 셋째랑 이렇게 이제 영화를 보고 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잘 걷지 못하니까 갈 때도 물론 아빠가 업고 갔죠. 그때 극장 갈 때 업혀 갔고 이제 끝나고 이제는 나왔는데 좀 꼼꼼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빠가 자, 업혀라 그러고 저희 바로 밑에 동생한테 등을 대줬어요. 근데 걔가 이제는 납작 업혔어요. 업혔고 나는 언니 손을 잡고 있었는데 언니가 아, 그럼 내가 둘째는 내가 업어줘야지. 그리고 언니가 저를 업었어요. 근데 아빠는 불편한 나를 업기 위해서 업었는데 셋째가 업힌 거잖아요. 그리고 언니는 불편하니까는 그냥 나를 업은 거고. 근데 아빠가 그 업은 채로, 우리 셋째를 업은 채로 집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 어려서 기억이 희미하지만은 확실히 기억하는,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거의 확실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거랍니다. 아빠가 집까지 걔를 쭉 업고 왔어요. 그리고 문제는 뭐 골목 정도에서 내려줬겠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는 한참 지나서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이 세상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어렸을 때 베이스를 잘 깔아주셨던 것 같아요. 만약에 그때 <clears throat> 야, 나는 너 둘째인 줄 알고 업었어. 아, 내려. 그리고 셋째를 이렇게 내려놨으면은 셋째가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본인이 힘들면은 나한테 잘 안 해줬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동생은 나랑 바로 밑에 동생은 나 때문에 초등학교 다닐 때도 늘 내 가방도 지가 들고 나는 엄마 등에 업히고 뭐 그렇게 다녔댔어요. 그러니까는 동생은 내 바로 이제는 그 바로 밑에 동생은 나 때문에 엄마 아빠의 그런 그 달달한 자상하고 막 이런 거는 잘 혜택을 못 받았었거든요. 뭐 지금도 그래요. <laughs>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때 아마 그 심리적으로 다 해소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빠가 중간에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업고 온 그 관계로 내 동생은 나한테 잘해주는 것에 대한 불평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없었을 것 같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으로 저는 그 사건을 되게 마음속 깊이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답니다. 우리 셋째는 또 어떤 동생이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되게 여러 나라를 여행을 굉장히 빨리 시작을 했어요. 다른 사람이 여행 가기 전에 88년 지나 90년, 하여튼 90년, 91년? 하여튼 그 정도부터 우리나라가 여행이 자유롭게 개방이 된 이후부터는 우리 동생이 매년 여행을 잘 데리고 다녔댔어요. 유럽 여행도 우리 동생이 다 데리고 다녀주고, 그리고 여름 휴가 되면은 무조건 나를 데리고 여행을 다녀줬어요. 제가 여행이 되게 좋지만은 내 스스로 뭐 어디 가야 되겠다 막 이렇게 계획을 하고 막 이런 거는 잘 할 용기도 없고, 또 내가 뭐 계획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잘 안 되고 뭐 이러는데, 우리 동생이 가지 못할 곳 <laughs> 막 이런 데도 열심히 1년에 한 번씩은 나를 데리고 여행을 해줬어요. 언니 우리 젊었을 때는 좀 멀리 가자 막 이러면서 뭐 이집트도 가고 20년 전에 딱 20년 전에 이집트도 가고 뭐 터키도 가고 뭐 유럽 여행을 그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는 좀 가까운 곳, 멀리, 먼 데는 <laughs> 젊었을 때 막 이러고 그렇게 여행을 했는데, 그 여행이 내 삶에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줬던 것 같아요. 뭐 열심히 일한 사람 떠나라고 하는 말듯이 있듯이 1년 동안 여름 휴가 되면은 무조건 언니 가자. 그리고 근데 갈 때는 늘 이런 생각을 했을 때였어요. 아, 내가 이 여행에서 민폐가 되지 않을까? 막 그때는 처음에는 뭐 이탈리아에 동생이 있어갖고 자유여행도 하고 또 미국은 또 뭐 세미나 뭐 이런 걸로 있어갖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패키지 여행을 좀 하게 됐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다른 사람이랑 같이 가는 거잖아요. 나. 근데도 그때 늘 그런 걱정은 하고 갔었는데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동생과 우리 제부, 우리 조카가 서포트를 되게 잘해줬댔어요. 그래서 여행 갔다 오고 나면은 많이 힐링도 되고 그 에너지로 또 1년을 열심히 또 일도 하고 내 삶을 즐겁게 살 수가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우리 조카가 그때 초등학교 4학년 막 이때부터 이제는 나랑 같이 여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서비스가 좋은지 이렇게 왜 가이드가 저쪽 가서 막 이렇게 설명을 하면 나는 좀 늦게 가야 되잖아요. 걸음이 늦으니까는. 그러면은 가이드하고 저하고 중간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모 여기 조금만 돌면은 금세 이제는 가이드 나와요. 막 이러면서 아 지금은 또 가이드가 잘 설명하고 막 이러는 것보다 지금 뭐 장소 얘기하는 거야. 우리 이미 다 뭐 장소는 다 알고 왔으니까는 뭐 별 얘기 안 한다고 이렇게 막 웃음, 뭐 그렇게 나를 사실 위로하는 거겠죠. 뭐 늦게 빨리 와 막 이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는 뭐 천천히 와도 괜찮다 막 이렇게 얘기를 뭐 해준 우리 조카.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는 제가 패키지에 이렇게 그렇게 저희 가면은 막 소피아 성당 올라가고 막 그럴 때 사실 너무 힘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그래도 올라가는 거는 그래도 조금 이 보조기가 이렇게 사실 내려가는 게 좀 더 어렵거든요. 걸을 때. 근데 올라가긴 그냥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뭐 이렇게 속도 조절도 잘 안 되고 막 이래. 그래서 막 우리 제부가 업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룩소 가서는 그 사막에 진짜 발 하나 내딛기가 너무너무 힘든데 막 그럴 때 차요 빨리 업히세요 <laughs> 말해갖고 업고 그 사막을 달려준 우리 제부도 있었고, 어쨌든 우리 셋째 동생네 식구들이 그렇게 나한테 삶의 에너지를 충분히 가질 수 있도록 여행을 많이 데리고 다녀줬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가 패키지는 이제 못 가겠다 막 이렇게 하고 점점 힘들어지니까는 동생이 그러면은 언니 한 도시만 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는 파리에 뭐 갈 일이 있는데 사실 내가 가면은 안 될 거였는데 동생이 데려가 줬어요. 그래갖고 데려갔는데 한바탕면은 <laughs> 그냥 우리 동생이 일 그림 때문에 이제는 거기 그림을 보러 그 파트너랑 같이 갔는데 저는 그 사실 그림하고는 상관없이 저기 하니까는 그리고 그만큼 그림을 봐야 될 저기도 아니었고 그렇게 에너지도 없고 걔네들은 더 많이 돌아다녀야 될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간 거잖아요. 주책 없이 이제는 언니 가자 이렇게 얘기해갖고 어 그래? 그러고 이제는 쫓아갔는데 그게 아니었댔어요. 근데 마침 그 파리에 우리 동생의 친구가 저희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이제 자란 동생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주재원으로 나가 있어갖고 그 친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 아니었으면은 저는 파리에서 그 숙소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만 열심히 가서 있어야 될 그럴, 동생을 따라다니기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았었는데 동생 친구가 마침 그때 파리에 있어줘갖고 파리에 있는 동안에 너무 즐겁게 여행을 했어요. 동생은 동생대로 이제 열심히 일을 보고 또 저는 저대로 동생의 친구가 뭐 파리 시내를 뭐 구석구석 다니면서 보여주고 뭐 그리고 이제는 그 친구한테 하나 되게 좋은 생각을 갖게 해준 게 있는데 그 친구는 식품비, 한 달 식품비의 10%는 그냥 이렇게 그 가난한 예술가를 위해서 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언니 이거 목걸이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목걸이 만드는 사람이 있었댔어요. 동전으로. 네, 언니 이거 하나 해, 언니 이거 하나 해라. 그래서 아 글쎄 나는 뭐 별 그냥 저인데 근데 굳이 그 친구가 막 해서 목걸이 하나를 이제 선물로 해줬어요. 그러면서 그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삶도 잘 살게 되고 막 이렇게 한 것도 누군가의 나눔이 있고 그런데 자기는 그냥 크게는 못하지만은 그 식품비의 10%를 남겨 10%는 이렇게 파리에 오면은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예술가들을 길거리에서 하는 예술가들을 위해서 그 돈을 쓴다고. 그래서 내가 아, 참 좋은 생각이구나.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한국에 와서도 <clears throat> 막 노력을 했었댔어요. 그 우리도 이렇게 저기 동순동 가고 이렇게 하면은 그림 그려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그림도 그려달라고. 근데 사실 저는 뭐 거기 앉아 있는 게 너무 뻘쭘해서 뭐 이야기는 해요. 아, 그런 거 너희들도 한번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저도 거기에 앉아 있는 게 근데 언젠가는 한번 해봐야지 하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언제 한번 도전을 해서 실천을 하면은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저희 아빠가 저희한테 많은 에너지를 주셨고 그 다음에 특히 제 바로 셋째 동생이 나한테 너무 많은 살면서 너무 많은 헌신을 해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굉장히 사실 장애를 갖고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은 너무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살아보면 진짜 너무, 너무 안 살아본 사람은 잘 몰라요. <laughs> 근데 그것을 내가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셋째 동생의, 바로 밑에 동생이 그렇게 헌신적인 나한테 하는 사랑.